어? 지금 병원 가자. 못 나오게 이렇게 따다가. 나오면 안 돼. 들어가. 당구 첫 동물병원, 골프도 처음 동물병원. 상담 좀 받아보자.
있는 중이신 거죠, 그러면은? 아니면 아직 데려가기 전이세요?
저 키우고 있어요.
아, 집에서?
네. 아니, 집에서 안 키우고 그 공장에서, 회사에서 네, 집 크게 만들어 갖고.
네. 회사에서, 예. 집에 데리고 가실 계획이신가요?
네?
집으로 데리고 가실 계획은 아니시죠?
네.
거기서 사는 거죠?
네네.
아,
근데 좀 크면은 집에 데리고 갈까도 생각을 하는데
천천히 고민해 보시면 되겠네요.
집에 저희 아버지가
어른들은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그죠?
고양이 그 저 알레르기가 너무 심하셔가지고. 이거 아프겠다.
생각보다 잘 맞죠?
어? 뭐 유튜브 보니까 뭐 막 울고 막.
제가 좀 잘 놓습니다.
아,
<laughs> 네. 놓는 것도 요령이 있답니다. 안 아프게 빨리 놔야지. 소독하고. 뭐 애기들이 원래 또 순하기도 하네, 이 정도면.
하악질을 한 번도 안 했는데 저기 강아지 보고 하악질 하네.
아, 이제 할 거예요.
음,
잠깐만.
아프겠다. 아, 모르겠다.